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트로트 가수 박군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가수 박군씨가 홍자씨와 함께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영상 콘텐츠 핑크퐁 트로트 이응시옷송을 공개한다고 8일에 밝혔습니다. 오는 9일 오후 7시 핑크퐁 공식 국문 유튜브 채널과 울산광역시 유튜브 고래TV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스마트 스터디는 지난해 4월 울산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 핑크퐁 이응시오송을 제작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댄스 트로트 리듬과 멜로디로 리메이크를 했는데요. 스마트 스터디 관계자는 더욱 흥겹게 편곡하고 울산 출신의 대세 트로트 가수 박군씨와 홍자씨를 섭외하여 트로트 팬덤의 주축을 이루는 30대에서 60대 중장년층까지 즐겁게 따라 부를 수 있는 곡으로 재탄생시켰다고 설명했습니다. 핑크퐁 트로트쇼 이응시오송은 핑크퐁과 박군씨, 홍자씨가 함께 출연해 울산의 초성으로 만든 이응시옷 안무를 선보이며 댄스 트로트의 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로트 컨셉에 맞춰 무대 배경을 다채로운 색감으로 꾸미고 의상에 레트로 감성을 더하여 팬들의 마음을 저격했습니다. 스마트 스터디는 2019년 울산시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핑크퐁 IP를 활용해 울산시 관광자원을 홍보해오고 있는데요. 박군씨도 참여한 핑크퐁 이응시오송을 한국어와 영어 두 개 언어로 선보이며 누적 조회수 135만 건을 기록했습니다. 김민석 스마트 스터디 대표는 핑크퐁과 트로트계의 아이돌 박군씨와 홍자씨의 콜라보레이션으로 핑크퐁 이응시오송이 새롭게 탄생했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기관, 기업과 적극 협업하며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콘텐츠를 계속 선보이겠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박군씨의 인스타그램에서도 포스터와 함께 소식을 전했는데요. 박군씨는 울산광역시 홍보대사 핑크퐁 울산송 영상이 내일 저녁 7시에 핑크퐁 유튜브 채널에서 최초 공개됩니다. 울산 오누이 홍자 박군 기대해주세요 라는 글을 덧붙이며 팬들의 기대를 자아내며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박군씨의 인기가 터키에서도 통했습니다. 박군씨의 히트곡 한 잔의 노래가 터키에서도 유행 중이며 이 같은 사실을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전했는데요. 박군씨는 지난 8일 터키에서 한 잔의 대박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에서는 터키에서 핫한 트로트 박군 한잔해 라는 글과 함께 터키인들이 모여 한잔의 안무를 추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와, 대단한데요? 파급력이. 앞서 한잔해의 작곡가 바비무는 터키 사람이 추는 한잔해 영상 1탄에 이어 지난달 30일 2탄을 공개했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아프리카와 러시아 사람들도 한잔의 안무 영상을 게재하며 박군씨의 글로벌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박군씨가 지난 7일 오후 서울 마포구 상암동 MBC 상암에서 진행되는 MBC 라디오스타 녹화 일정에 참석하기 위해 방송국으로 들어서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요. 박군씨는 오늘도 달리는 모습과 함께 각종 하트를 보여주며 트롯 피로회복제 인간 비타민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박군씨가 참여한 라디오스타는 매주 수요일 오후 10시 20분에 방송되며 오는 14일 박군씨가 출연하는 729회가 방송될 예정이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화제가 되었던 트로트 가수 박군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박군씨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